안녕하세요. 송유이 보컬 클래스의 송유희입니다. 네, 이번 주제는 우리가 녹음해서 혹은 녹화해서 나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평상시에 내가 알고 있는 목소리랑 다르게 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평상시에 여러분들 녹음을 하거나 녹화를 해서 나의 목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네, 이때 모니터링을 해보면은 너무 이상하게 내 목소리가 아닌 것 같고 낯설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. 네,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발성의 원리 순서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나의 코랑 입으로 숨이 들어오게 돼요. 여러분 숨을 크게 한번 마셔볼까요? 네, 그러면 이 숨이 입으로 지나면서 기도를 또 지나게 되는데요. 그 다음 우리 폐로 호흡이 들어오게 됩니다. 여기까지 한번 느껴보실게요. 하면은 어, 여기가 부풀어 와지는 게 좀 느껴지실 거예요. 그 다음에 폐에서 다시 기류가 밖으로 나가게 되는데요. 그 다음 우리 후두 기관 속에 있는 성대에서 호흡과 성대의 진동이 만나면서 음, 요런 소리가 발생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음, 허밍이 나타나요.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? 음, 음 하면은 목소리가 성대에서 울리면서 나의 얼굴의 공명강에 의하여 소리가 울려지게 되는 게 이제 느껴지실 겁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성대에서부터 밖으로 호흡이 나가서 이렇게 귀로 들어오는 소리를 기도청각이라고 합니다. 네, 보통 여러분들이 녹음을 하거나 녹화해서 듣는 나의 목소리가 이 기도청각으로 들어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음, 타인들이 들었을 때 내 목소리죠. 사실은 이게 나의 찐 목소리입니다. 그런데 나는 이 성대에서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공기로 통해서 기도청각으로도 들어오지만 나의 뼈의 울림으로 같이 울리기 때문에 이것은 또 골도청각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이것은 골도청각이라고 하는데요. 나는 이중으로 기도청각과 골도 청각이 동시에 울리게 돼서 어, 나는 평상시에 목소리가 이런 줄 알고 살았는데 녹음을 하고 녹화를 해서 들어보니까 허, 너무 생소하고 낯선 어색한 느낌이 나는 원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래를 잘 하고 싶으시면은 발성 연습을 할 때, 노래 연습을 할 때 나의 이 울림을 믿고 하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녹음이나 녹화로 체크를 하시고 그 어색한 내 목소리가 좀 더 편안하게 그리고 좀 익숙하게 들리게끔 훈련들이 많이 필요하세요. 그래서 이 골도 청각 그리고 기도 청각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그럼 여러분들이 노래 연습을 하거나 발성을 연습하실 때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끔 최대한 녹음, 녹화를 지속적으로 많이 연습해 주시고 모니터링을 많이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지금까지 송유이 보컬 클래스의 송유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